분은 어떻게 아는 사이실까요?
연수에서 같은 세미나를 받았어요. 네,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한 사, 오 년 돼요.
음.
뭐 사, 오 년이야, 칠, 팔 년도 넘었어.
칠, 팔 년? 어휴, 그 세월 가는 것도 몰라.
벌써 십 년째 알고 지낸 사이랍니다. 종교는 달라도 수행이라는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두 사람. 수많은 다름 속에서 같음을 발견하며 우정을 쌓았습니다.
수녀님, 왜 안 드세요?
응. 오.
여기 거는 조금 시래. 이거를 칼을 이렇게 푹 넣어.
응. 응.
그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돌려. 이렇게 살짝 돌리면서 푹 넣, 넣어서 돌려.
아, 포. 넣어서, 아유, 너무 멀리 했나 봐. 허리가 아파서 못하겠어.
서툰 수녀님에 비해 스님의 손놀림은 예사롭지 않습니다. 출가를 한 이후로 쭉 농사를 짓다 보니 밭일에 도가 텄다죠.
네, 참 잘하신다. 어떻게 저렇게 딱 작 집어넣으면 되는 거요.
수녀님은 달래 머리를 다 자르시네.
잘라, 응, 잘라. 하기 싫어가지고. 하기 싫어, 하기 싫어가지고.
하기, 하기 싫으세요?
응.
하기 싫은 거하고 못하는 건 다른 거요. 이건 못하는 거지 하기 싫은 게 아니여.
하기 싫어.
아유 참 답답해 죽겠네. 이 수녀님은 제 시간에 나온 적이 없어.
어.
왜 제 시간에 못 나오느냐? 애들이라 지나가는 사람 다 붙잡고 얘기를 들어주고 해야지 돼요.
홀 많이 나시.
아니, 맞, 맞는 게 아니고 맨날 맞아. 맞는데도 맞는 게 아니고 다 진리만 얘기를 하셔.
안 들으면 어떡할 거예요? 안 들으면 날 보면 할 텐데. 알아들으면 어떡할 거냐고. <laughs>
젊은 나이에 수도자의 길로 들어선 수녀님과 달리 스님은 오십 대에 늦은 출가를 했다는데요. 절집의 봄 밥상을 대접할 참입니다. 둘이 합심하여 캐낸 달래를 잘게 썰어 봄 향기를 돋운 후 각종 양념과 간장을 부어 달래장을 만들어내는데요. 봄 밥상에 제철나물이 빠질 수 없죠.
정리를 안 하면 다음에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건 밥이요.
수, 수녀님한테 이렇게 밥 한 끼 해 먹이시려고 하신 거예요?
응, 언제 해드리겠어?
저장해놨던 겨울 무를 잘게 썰어 담백하게 무쳐낸 무채까지 애정을 가득 담아 맛을 내봅니다.
깨자, 이따가.
그새 가마솥에서도 구수한 냄새가 솔솔 풍깁니다.
아우, 진짜 잘 됐다.
와, 누룽갱이도 새겠다.
음, 수녀님 맛있게 해드리려고 저기 뭐야, 현미쌀, 찹쌀.
예, 아주 현미, 오, 찹쌀까지.
가마솥밥의 매력은 역시 누룽지죠.
나는 이런 거 보고 또 안 먹을 수가 없. 음,
맛있어? 맛있으세요?
음, 맛있어.
드디어 수녀님을 위한 절밥이 완성됐습니다.
음, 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갑니다. 아멘.
스님 혼자 공양할 때와는 달리 오늘은 상다리가 부러집니다.
이게, 이게 내 밭에서 캐신 거예요?
갓 지은 밥에 달래장 넣고 봄나물 골고루 얹어 쓱쓱 비벼내니 입맛이 절로 도는 봄나물 비빔밥이 만들어졌네요.
잘 먹으니까. 응?
먹는 즐거움보다 마음의 기쁨이 더 큰 밥상입니다.
너무 맛있어요. 스님이 아우 나보다 나이는 적지만 이 세상 사는 게 다 선배라. 예. 그래서 아주 뭐라 그럴까? 언니네 집에 왔다 그럴까? 이제 되게 오히려 그런 나는 좀 어린 동생처럼 행동을 해도 스님이 다 받아주셔서.
오늘 잘 먹고 잘 살면 내일도 연장된다.
음. 어.
내일도 잘 먹.
잘 먹고 잘 살 수 있어. 오늘 잘 살았는데 내일은 더 살, 살 수 있게 바라지만 오늘 같지만 살면 돼.
음.
오직 스님만을 위한 연주회. 봄날은 어김없이 흘러가겠지만 오늘의 추억은 영원하지 않을까요?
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또 나누면서 이제 세상 우리가 또 공부하는 데서 좀 부족한 거 있으면 좀 서로 보충해주고.
나와 너 둘이 아니라는 걸 알면은 분열이 없, 있을 수가 없어. 나와 너와 둘이 아닌데 분열이 있을 수가 있어? 없지.
차이를 존중하고 다름을 인정하는 아름다운 공존. 스님과 수녀님의 우정이 계속되길 바랍니다.